일진하트 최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개구리 뒤통수 일대.
지금 여기 보고 계신 팬들한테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. 이게 글을, 글을 적다 보니까 오해 살 말을 엄청 많이 했어요. 그래갖고 뭐 회장님, 부회장님, 그 외에 시청자들이 제가 이제 책글 던지는 거에 대해서 좀 기분이 많이 나쁘셨을 거예요.
예?
거기에 대해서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.
아, 갑자기 왜 사과 방송이에요?
아니, 이게 방송에 나와서 말로 하는 거랑 채팅으로 치는 거랑 이제 봤을 때는 기-, 그게 좀 오해가 많이 생길 거예요.
<laughs> 아, 갑자기, 아니, 아니, 갑자기. 예, 예.
좀 기분 많이 나쁘실 경우도, 특히 회장님하고 부회장님 기분 나쁘실 경우가 좀 많으실 거예요. 저 때문에.
<laughs>
뭐 기분 나쁘라고 친 건 아닌데 어떻게 치다 보니까 그렇게 됐거든요. 원래 사람은 좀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해야 그게 좀 덜한데, 이게 글로 쓰다 보니까 좀 약간 오해 살 말을 좀 많이 한
예.